안녕하세요. SLTV 이석주입니다. 저는 여기 지금 천호동 <laughs> 자전거 거리에 나왔다가 갑자기 여기 라피아토에서 나아름 선수가 훈련한다는 얘기를 듣고 이 긴급 인터뷰를 하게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네네네.
안녕하세요.
제가 사실 전부터 한번 인터뷰를 하고 싶었는데, 물론 옛날에 한번 한 적이 있지만은 그 알레치폴리니 팀 간다고 하셔가지고 야, 이런 기쁜 일이 있나 하고서 하려고 했는데 타이밍을 놓쳤어요.
네, 네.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뵙게 됐네요. 네, 반갑습니다.
네, 저도 네, 이렇게 뵈실지 몰랐어요.
네. 네네네. 그 일단 지금 알레치폴리니 팀은 언제 가신 거죠?
아, 올해는 국내 일정 때문에 5월 초에 잠깐 갔다가 거의 한 달 정도 있다가 왔고요. 다시 이제 국내 시합하고 이제 내일 밤 출국하는데 이제 2달 정도 넘는 일정으로 다녀올 거예요.
이 처음에는 이제 그 제가 듣기로는 알레치폴리니에 이렇게 갔었는데 감독님이 놀라셔가지고 이번에 지로디 로사, 그러니까 남자 경기로 따지면은 지로디 이탈리아나 뚜르드 프랑스 같은 그런 대회에 출전을 해야 된다.
네.
그렇게 이제 말씀을 하셔가지고 그렇게 한다 그러셨다는데 어떤 성적을 올리셨길래 그렇게 그런 획기적인 제안을 하신 겁니까?
아, 성적보다는 저도 일단 아무것도 모르고 그쪽 입장에서 저의 실력을 이제 모르는 상황에서 정말 열심히 <laughs> 탔거든요.
네네.
근데 그게 그런 감독님한테 보였나 봐요. 그래서 물론 이제 제가 마지막으로 한 그 월드 투어에서 종합 20이라는 성적을 거두고 왔는데 그 성적보다는 그 중간 과정에 있어서 제가 이제 열심히 하는 모습이 눈에 띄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로 디탈리아 그 여성부를 나가게 됐어요.
네. 그 언제부터 하는 거죠?
7월 5일부터 7월 14일까지.
열흘간 이제 한다고 들었는데.
네.
네. 이제 우리나라 유로스포츠에서 그 예전에 보면은 지로디 로사, 지로디 이탈리아 그 경기를 여자부 경기를 한 것 같아요. 뭐 생중계는 아닌데 이제 하이라이트로 한 것 같은데 제가 이제 더 관심 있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아시안 게임에서 4관왕을 하셨는데 진짜 유례 없는 기록이었는데 그때는 어떤 느낌이셨나요?
그때는 일단 저도 세 번째 출전하는 아시안 게임이었고 그것 때문에 이제 긴장을 덜한 부분이 되게 많아요. 그 뭔가 두 번에 걸친 그 경험, 노하우?
네네. 네네.
네, 그런 게 있어서 오히려 마음 편하게 시합했던 것 같고 시합 준비를 정말 내일은 없는 것처럼 <laughs> 정말 열심히 했거든요. 그래서 힘들게 노력해서 그 결과도 그렇게 같이 따라온 것 같아요.
그 제가 이제 보니까는 나아름 선수를 굉장히 옛날부터 테레비에서 본 것 같아요. 네네. 몇 살 때부터 하신 거죠?
사이클은 제가 초등학교 6학년 때부터 했으니까 지금 저도 좀 요즘에는 이게 세아리기가 네, 한 17년 정도.
네네네. 아, 그럼 17년.
네.
야, 그러니까는 근데 나아름 선수는 주종목이 뭔가요? 보면은 트랙 경기도 잘하고 도로 경기도 잘하는데 주종목이 본인은 뭐라고 생각하시죠?
어렸을 때는 트랙 도로 할 거 없이 물론 지금도 같이 타지만 지금은 아무래도 제가 더 집중하고 있는 종목이 도로이다 보니까 네, 도로 쪽으로 많이 좀 치우쳐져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아시안 게임은 메달은 다 트랙에서 딴 거 아닌가요?
도로들 트랙들.
죄송합니다. 제가 도로를 죄송합니다. 네네. 제가 살짝 착각했는데 그러다 보니까는 도대체 주종목이 뭔가 이제 가끔가다 헷갈릴 때가 있고요.
그래요? 저도 가끔 헷갈려요. <laughs>
<laughs> 네, 그리고 이제 2020 이제 도쿄 올림픽이 멀지 않아 남았는데 거기에 대한 준비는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일단은 준비는 지금 제가 유럽 투어를 다니면서 그런 시합, 그리고 경험, 그리고 포인트 획득 이런 걸로 하고 있고요. 그보다 먼저는 이제 제 마음가짐, 정말 그게 마지막이라는 생각으로 준비하고 있어요.
그렇군요. 아, 이제 2020년에 사실 우리나라 그 사이클 종목의 올림픽 메달이 동메달도 하나도 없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는 꼭 나아름 선수가 뭐 금메달은 아니더라도 꼭 이 메달권 안에 진입해서 한국 사이클 역사에 신기원을 일으켜 주시길 기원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그러면 이제 내일 훈련하고 그 다음에 이제 내일 밤 새벽 비행, 내일이 아니라 이제 밤 비행기 네로 이제 이태리로 가시는 건가요?
네, 내일 12시? 그러니까 내일이라기도 그렇고 모레라기도 그렇고, 예.
그렇죠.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유로스포츠에서 혹시 한다 그러면은 제가 찾아서 꼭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갑자기 이렇게 인터뷰 요청 드렸는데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